어려운 일이거든요.
예.
예.
그 뭐 지금 뭐 까르띠에 뭐 무슨 시계 두 점 그리고 현금 사천만 원인데 최근엔 또 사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금액이 조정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예.
금액 특정을 어떻게 하느냐. 왜냐하면 어제 엠비엔 보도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윤영호 씨의 관계자를 통해서 엠비엔 기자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윤영호 씨가 직접 전달했다는 게 아니라 봤다.
음. 음.
아, 자기가 본 것을 진술한 거다.
음.
보고서 형태로. 이렇게 말이 살짝 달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전재수 장관은 서른 살 이후에 시계는 찬 적이 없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런 맥락을 보아할 때 과거에 뭐 여러 가지 검찰에 의해서 이러저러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건은 좀 어떤, 어, 맥락으로, 어, 읽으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계속 좀 어, 어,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제가 전재수 장관이나 민주당 인사들을 옹호하거나 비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네.
객관적으로 저는 대변인을 많이 했고 또 현재도 대변인이기 때문에 그 기사의 맥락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거가 없어요.
네.
법조계에 따르면 이, 이처럼 부정확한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음.
법조계가 어딥니까?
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설들이 경쟁적으로 막 언론사가 쏟아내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음.
그런 측면에서 어제 지금 앵커가 말씀하신 그 언론의 보도는 저는 좀 특이하게 좀 봅니다.
음. 아니 근데 몇몇 언론들 한겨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학자 특별보고의 보고서 형태로 나와 있다는 거고 첫 보도는 그 특검의 수사 보고서에 이제 윤영호의 진술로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윤영호 씨가 두 차례에 걸쳐서 지난 이 일 본인 재판에 출석해서 법정 증언으로 처음 이게 폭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실제로 구 일 재판에서는 폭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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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게 정확한 것에 근거한 보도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윤영호 전 음, 본부장인가요?
<laughs> 예.
직책이 그분이 본인이 직접 전달을 했다거나 아니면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처럼 윤영호 씨의 부인이 그 통일교의 회계 책임자로서 뭐 돈을 직접 백에 담았다거나 나오면 예, 예.
예. 네. 음. 예, 뭐 가방이 나오거나 목걸이가 나오거나 뭐 이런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한 것이 아니라 목격한 것, 목격 진술로 지금 진술했다고 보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예를 들어 권성동 의원처럼 돈 얼마를 백에 담았다.
음.
그런 담은 관계자가 윤영호 씨의 부인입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신빙성이 상당히 있고 그것은 수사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김건희 씨와 연관이 돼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검이 수사를 하는 것인데 이 전재수 장관 같은 경우는 그 보도에 따르면 예, 윤영호 씨가 직접 돈을 담은 것도 아니고 만진 것도 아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전해준 것도 아니고 그냥 목격 진술이라고 한, 할 수 있을 텐데 그것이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그런 차이가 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뭐 실명이 계속 나오는 건 좀 민주당으로서는 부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뭐 중앙일보 단독 보도로 어프로치 명단은 강선우한테, 될 사람은 정진상에게 넘기겠다. 뭐 이런 지금 녹음 파일 같은 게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경향신문 단독 보도를 보면 어, 이십 대 대선 직전에 그 일테면 전방위적으로 로비하지 않으면 오 년이 괴로워진다. 뭐 이, 이런 표현을 했다는 것도 나오고 있고, 실제로 이재명 후보하고 스테픈 커리 젊은 애들 표를 가져와야 된다라고 해서 면담을 통일교가 어, 추진했다.
네,
뭐 이런 등등의 이제 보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당 입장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그 내용을 언론이 앞다투어서 뭐 실명으로 보도하는 건 굉장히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거 큰 문제죠.
예.
어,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통일교라고 하는 특정 종교 단체가 본인들이 전방위로 어, 예를 들어서 여야 정당을 떠나서 로비를 하고 접촉을 시도한 것으로 보이는데, 에, 당연히 거기에 이제 관련된 사람들이 여야 관계없이 나오겠죠.
네. 네. 음. 네.
그런 것이 정치인들의 잘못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그 과정에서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거나 뇌물을 받았다거나 뭐 이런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인데, 에, 그런 것들이 나오면 또 어, 민주당은 대통령께서 특별히 지시를 하셨습니다만 뭐 단호하게 원리 원칙대로 이것을 뭐 대처할 것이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그 설에 의해서 이름이 나오고 있는 통일교가 열심히 자기들이 뭔가 가서 로비도 하고 했는데 자기들이 무슨 이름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다 당 차원에서 기초적이지만 윤리감찰을 지시하거나 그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음. 예. 음. 음. 네.
네.
그럼 당은 그러면 이게 그냥 통일교 차원에서 막 적극적으로 뭔가 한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손에 잡히는 확실하게 증거가 나오지 않는 만큼 뭐 예민하게 볼 일은 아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뭐 그렇게 큰, 크게 예, 예.
예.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이든지 어, 그런 확실한 근거에 의해서 어, 상당한 그런 개연성을 가지고 그런 사실이 나온다면 당연히 단호하게 이것은 뭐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대통령 말씀대로 그렇게 조치할 것이다라는 것은 뭐 분명한 것입니다.
네. 음흠. 네. 음흠. 예. 음. 내년.